라인하르트 좋아 보이는데? 이럴 삶이 적성에 맞나 봐.
언제나처럼 아리따운 모습이군.
그러면 이것 전까지 밀리는 거 아니야? 아닌가?
그냥 스노우볼 크다 이거.
음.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하나 되어 싸운다.
씨, 이게 뭐야? <laughs>
거점을 잃었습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여기서 일 분 뒤에 나가는 거야?
쟤네가 일 분 뒤에 미는 거 아니야?
아, 그런 거야? 모르겠다.
그니까 화, 화물 이거 아 거점 밀려주고 저쪽에서 일 분 있다 미는 거. 그 얘기 아니야?
뭐, 뭐. 보자.
나는 그렇게 알아들었는데. 그러니까 쟤네가 이제 어 오 분 됐을 때 쟤네가 나오는 거 아니야?
아, 이제 일 분 지나면 시작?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아나
징표를 남겨.
너무 아프다. 딜러들 좀만 잘했으면 죽었다.
보이지 않는 것을. 용의 징표를 남겨.
아나 안 죽는 거 개신기하네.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그지?
내 활은 백발백중이다.
이럴 때 아나 포지션 어디가 더 좋냐?
징표를 남겼다.
지금 여기.
여기 벽 끼고?
지금은 이렇게 딱.
보이지 않는
딱 좋아.
나이스, 다 넣었다. 와,
오!
때린다.
와, 무서운 뭐야.
치료 실시.
용의 눈으로 봐라.
왜 자탄 한조 가자.
오, 맞네. 나 편한 적 아니고.
용의 징표를 유요.
어, 힐 안 줘, 힐 안 줘, 아. <laughs>
제발령 빡 생겼는데? <laughs> 어쩔 수도 있지.
네, 이거 리스폰이 멀어서 뒤로 빠져서 싸우는 게 나을 것 같아. 이번에 쟤네 패턴이라서.
소중.
줄건 줘, 줄건 줘. 아니야, 이거 아니야. 싸우라고. 마영 봐야 돼, 마영, 마영. 아니다. 힐 밴 다 떨어졌다.
깜바
와, 마영.
오, 이걸.
좋았다.
오.
오, 좋았다. 이번에 적팀 뭐 먹어야 되지?
궁극기 충전.
시그마.
엄마,
밥.
아, 밥.
쟤네 뭐 뽕라인이라.
상대가 아까처럼 위치, 위치 계속 먹고 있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쟤네 자리 먹고 우리 사운드
저쪽 자탄 안 썼지?
와, 음파 지려.
뭐야? <laughs> 오, 개쩔어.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
된다 이거.
오. 어, 아나 위험해, 여기.
어차피 화물 게임이기 때문에 이거 한조 자탄 한조 가면 돼.
위험해.
자탄 걸어도 되겠죠 이제?
유요.
나이스.
어, 아, 미친 잘못 박.
이거 할만한 것 같은데?
동시 처치.
나이스. 밀고 나가야지, 밀고 나가야지. 정리해야 돼, 정리해야 돼, 정리해야 돼. 나가줘, 나가줘. 자리야 잡아야 돼. 그래야 게이득이야. 아, 조금 느리다.
용의 징표를 남.
오, 나이스. 이러면 게이득인데?
나이스, 나이스.
남은 시간 육십 초.
여기서 오 분을 막네.
그러게.
용의 눈으로 봐라.
이제 괜찮을 거야.
망치 잘 들어갔어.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이야, 호영.
나이스. 와, 뭐야.
달라진 그의 모습.
와, 아니 라인 뭐지?
아니, 근데 라인은 원래 잘,
어, 잘해, 잘했어.
내가 보자.
아니 지렸다.
라인 쌉캐리 아니야, 이거?
어, 맞는 듯. 망치 실패한 적 한 번도 없어 지금.
오늘 쌉캐리 하시네. 음.
류요, 와가 테키오쿠라이.
아, 녹았다.
남은 시간 십 초.
어, 솔저 잘랐어. 딜러 교환.
어, 이, 어, heal ban nice 힐 밴.
나이스.
근데 우리 힐 밴 안
우리 힐 밴, 우리 힐 밴.
영웅님, 일어나세요.
그래, 이거 훨씬 입고 나가는 중이야. 나이스.
오빠가
와, 뭐야, 상대.
와, 뭐야, 뭐야.
마요.
아, 메르시 불쌍해.
와, 나이스.
이거를
일 라운드 종료.
지린다. 왜 이렇게 잘해? <laughs>
점수 영 대 일. 공수 변경.
저쪽 팀도 정직한 티어인 것 같아.
그러게, 우리랑 똑같네.
음, 우리도 정직하잖아?
그럼. 나 메이 했을 때 리얼 개똥쌈. <laughs>
아, 그래? 나 계속 갈치만 보고 있어서 몰랐네. 똥 싼 거 모르고 있었는데 덕분에 알아갑니다.
오케이. 내 팀원들이 이겨주더라.
호영 탱커 오늘 장난 아닌데?
그러게. 라인을 못 막네.
라인이 이렇게 강한 팀이었나?
내가 있는 한 아무도 죽지 않는다.
우리의 특전이 여기서 나오겠지.
최악의 상황을 떠올려봐. 그리고 그렇게 하지 마.
오,
보여주나?
하필 쟤네가 또 왕의 길 해줘가지고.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laughs>
좋았어. 이제부턴 진지 모드.
진정한 자아의
위도우 소리 들려주는 거야.
이제 페이크 주는 거야? 어, 페이크 주네. <laughs>
<laughs> 오리사.
야타 존나 열심히 쏴.
<laughs> 오리사 씨발.
<laughs>
내가 있는 한 아무도 죽지 않는다.
오, 사, 삼, 이, 일.
아, 뭐야, 이 사람들. <laughs>
공격을 시작합니다.
나 이거 되게 궁금해. 통할지.
어, 어, 나도.
잘 통할 것 같은데 근데.
A는 금방 뜨지 않을까?
아, 이거 다이나 맞았다.
치유 파동 활성화.
어, 떨어졌어 맥크리. 괜찮아.
아이씨.
올라오면 돼, 올라오면 돼.
어, 맥은 어차피.
맥크리 진짜 건가?
어, 아직 숨어있.
숨어있는. <laughs> 그래, 매드무비 나올 것인가?
하고. 과연 맥크리가 중요하거든요.
과연, 근데 이거,
나이스.
오, 나이스!
통했어. 와, 진짜 많네. 와,
빨리 도망치는 게 좋을 거다.
이겼다.
나 불붙었거든.
와,
실례 좀.
와.
와,
할 때는 한 남자, 칼남 제발. <laughs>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뭐 리그 하나요, 이분들?
어, 진짜 흥미진진한데요?
<laughs> 어, 어,
어, 리퍼가 화물 밀어주고.
역시 미리 작전을 짠 게.
크네 진짜. 야, 화물 밀어야지, 화물 밀어야지, 뭐해? 화물, 화물 밀어야지. 화물 누가 밀어, 화물? 아, 나이스. 통했다.
제발 형 힐 좀 줘.
아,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
뭐 돈다? 도는 소리 난다. 맥크리 성광 빠지고. 나이스. 지지.
너무 스무스하게 이기는데?
그러게. 와, 지렸다. 맥크리 무조건 팟찌겠지?
그니까.
오,
최고의
어,
한전에?
플레이.
오, 본인과의 싸움이었네. <laughs>
<laughs>
제발 형 만족, 만족하고 있겠구만.
강화제를 투여했다.
안 된다고 화낼, 화낼 수도 있어.
네, 힐 좀.